자, 여러분 6만 원으로 전세 살 수 있는 비법, 돈병상련 구독자라면 모두 알고 계시죠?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관심이 정말 뜨거워요. 저희 영상에도 지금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Q&A 2탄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1탄도 준비를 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정주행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게요. 자, 먼저 중기청 상품 이용하고 있는 중에 퇴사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선수류님께서는 중기청 신청하고 개인적 이유로 직장을 퇴사하면 받았던 중기청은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한님께서도 중기청 거래 성사 후에 전입신고를 하고 얼마 안 돼서 퇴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자, 계약 기간 동안에는 내가 퇴사를 했을지라도 그대로 상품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연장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보증금이 변동이 없을 때 얘기고요. 만약에 연장할 시점이 됐는데 내가 보증금이 좀 높여져야 돼가지고 대출을 더 받는다. 그러면 소득심사가 다시 들어가요. 그래서 퇴사를 해서 내가 중소기업에 재직을 하고 있지 않다던가 아니면 연봉이 높아져서 3,500선을 넘겼다. 그러면 연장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대출 한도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아라는 분께서는 재직 1년 미만은 2천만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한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 또 프레디 머큐리님께서는 막 입사한 지 한 달 정도 된 신입사원인데 대출 금액이 작아질 수도 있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이거 1탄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중기청 전세대출도 엄연한 대출 상품이에요. 대출이라는 건 뭐죠? 내 신용도에 따라서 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재직 기간이 짧거나 아니면 소득이 너무 낮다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대출 한도인 1억 원까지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대출 한도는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것보다 은행이나 아니면 주택도시기금에 직접 전화하셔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해요. 다음에는 연봉 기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로리님께서는 작년에는 연봉 기준이 충족됐는데 올해는 좀 초과한다. 연봉의 기준이 연말정산한 기준이냐 아니면 대출받으려는 달에 전 1년 기준이냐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보면 최근 발행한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근 발행한 원천징수영수증, 소득금액증명원, 또 최근 발행한 급여 내역서를 기준으로 선정이 돼요. 그러니까 로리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작년 기준이 아니라 내가 심사를 들어가는 달 기준의 소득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알바도 되나요? 라는 질문도 엄청 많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알바는 안 돼요. 사실 근데 알바라는 게 단기 근로자나 일용직 근로자도 포함이 되고 또 4대 보험 내는 그런 직종도 알바라고 저희가 통상 그렇게 부르잖아요. 자신의 고용 형태가 어떻게 되는 건지 저희로서는 그 설명만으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정확한 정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은행이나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서 여쭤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대출 순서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서류를 다 떼서 은행에 방문을 해야 되냐 아니면 은행을 먼저 방문한 다음에 대출을 진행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저희는 영상에서 은행 왔다 갔다 하기 너무 귀찮으니까 서류를 우선 다 준비한 다음에 방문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서류 떼는데 그냥 온라인으로 접속해서 클릭 몇 번이면 다 되거든요. 은행 가는 것보다는 서류를 미리 준비해서 가는 게 더 낫다고 판단돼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자기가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면 사실 그 순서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서류를 먼저 뗀 다음에 은행에 방문해서 대출 여부와 한도를 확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집을 구하러 다녔는데, 여기서 이 방법을 선택하실 분들께서는 이거를 주의하셔야 되는 게, 모든 서류는 한 달 이내에 뗀 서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출 심사를 받는 달 기준으로 한 달 이내에 뗀 서류들로만 그 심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뭐 집 구하는데 시간이 늦어졌다, 서류 기한이 미뤄졌다 싶으면 다시 떼야 되는 거 유의해 주세요. 그다음에 취급은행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취급은행은 5개 은행만 가능합니다. 우리, 국민, 기업, 농협, 신한이 5개 은행만 가능해요. 그리고 아무 지점이나 가도 되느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도 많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사 가는 집이 속한 지역의 은행을 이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 서울에 있는 은행의 경우에는 뭐 경기도 이런 수도권 지역까지 취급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대출받을 은행에 먼저 전화를 해서 내가 이사 가는 지역이 땡땡 지역인데 이 땡땡 지역도 취급하느냐라고 여쭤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다음에 김사라님께서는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임차 보증금 2억 5천인 집에는 중기청 대출이 안 되느냐? 네, 안 됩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2억 원까지만 가능해요. 그리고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내 명의의 집이 있는데 이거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몇몇 분 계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상품은 무주택자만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대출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중기청 대출 이용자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대출 접수일 현재 만 34세 이하인 세대주이거나 세대주 예정자여야 돼요. 근데 여기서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 명의의 집이 있다면 당연히 대출 이용이 불가능한 거죠. 다음에 중개인이 꼭 필요하냐라고 묻는 분도 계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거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끼고 항상 대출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 질문 말고도 뭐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대출 나올까요? 대출 얼마나 나올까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런데 내 정확한 대출 한도와 대출 여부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 떠있는 은행 번호나 아니면 주택도시기금에 전화하셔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상품은 일단 내년 말까지만 이용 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이거 좀 될 것 같은데 한다 하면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우선 대출 한도부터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같이 전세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국에 이렇게 싼 가격에 전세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